네, 반갑습니다. formakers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지난 한 이 주 동안은 그 학교, 대학교에 있는 그 무대 미술과 학생들하고 같이 이제 작업을 했어요. 작업을 이제 저희 제작소에서 같이 작업을 하면서 어, 학생들에게 뭐 또 가르쳐 줄 수 있는 부분들은 가르쳐 주고 이제 함께 작업을 하는 거죠. 뭐 그렇게 이제 작업을 했는데, 어, 어저께 그저께 이제 극장에서 작업을 다 마치고 이제 음, 큰 이제 큰 틀은 다 이제 별 문제 없이 진행을 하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제 음, 이제 뭐 작업을 하고 끝나면은 이제 또 작업실은 빈 공간이 됩니다. 빈 공간. 빈 공간에서 또 새로운 작업, 새로운 것을 또 생각을 하게 되고 또 고민을 하게 되고 또 뭔가 시작해야 되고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이천십구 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다음 주면 이제 이천십구 년이 지나가고 어저께는 또 크리스마스였고, 네. 시간이 그렇게 훌떡훌떡 금방 지나간다는 거죠. 네. 상당히 많이. 그러다 보니 이제 저도 나름대로 이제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생각도 하게 되고, 아, 또 내년에는 어떤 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것인가, 어떤 또 사업 방향을 가지고 뭔가를 할 것인가, 또 내 삶을 어떻게 또 바꾸어 갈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것 같고, 또 뭐 올해는 뭐 어떻게 좀 지내왔나 하는 것도 할, 생각할 여유조차 없이 그냥 지나가는 것 같아요. 여유, 여유가 없는 거죠. 여유가. 어, 참 여유가 없이 사는 것 같아. 음, 뭔가 일을 하거나 뭔가 새로운 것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생각을 많이 해야 되고 고민도 많이 해야 되고 준비도 많이 해야 되고 해야 되는데, 아, 그럴 시간을, 그런 어떤 마음의 여유, 마음의 여유를 갖지 못하는 상태에서 어, 눈앞에 보이는 부딪히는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요. 네, 그런 걸 느끼다 보니까 제가 뭐 학생들한테도 이렇게 어, 가르쳐 줄 수 있는 건 뭐 특별한 기술이라기보다 뭐 특별한 것들이 아니고, 어, 하나하나 체크를 하고 하나하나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는 거, 예, 중요한 것 같아요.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나, 또 즐겁지 않으면 일을 왜 해야 되나 라는 것들, 또, 어, 자기 개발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뭔가를 해야 될 것인가 라는 생각들. 그러니까 여, 여유라는 게 그냥 가만히 있는 여유가 아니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유를 가졌으면 좋겠다는 거죠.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유 시간. 저도 아침에 이 잘 안 되죠. 잘 안 됩니다. 이게 그 하다 보면 잘 안 돼요. 그냥 밀린 게 있고 또, 또 당장 내일 또 진행을 해야 될, 해야 될 일이 있고 한다 그러면은 이 마음의 여유를 갖고 뭔가를 하는 것은 되게 어려운데, 그래도 놓지를 말아야 될 것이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래도 어, 크게 볼 때, 크게 어, 뭔가를 이렇게 진행을 하거나 크게 뭔가를 어, 바라봤을 때, 뭐 인, 길게는 인생 전체를 바라봤을 때 고비고비 순간순간마다 그런 어떤 쉬어가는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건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노력을 하고 있어요. 노력. 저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테이블에 앉아서, 작은 공간에 앉아서 뭐 커피를 한 잔 마시든 어, 아주 그냥 좀 이렇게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예. 그럼 뭐 틈틈이 독서도 할 겸 좀, 어, 한 번쯤은 좀, 좀 쉬어가는 그런 시간을 갖는 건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일 년 동안 이야기한 것 같아요. 쉬어가는 시간을 갖자, 고민하는 시간을 갖자, 한번 어, 좀 더 크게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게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그게 잘 안 되거든요. 잘 안 돼요. 저도 이렇게 하지만은 이게 잘 안 되거든요. 바쁘게 이렇게 생각하다가 또, 어, 작업복을 입고 일을 할 때는 정말 일에 대해서 몰입을 해서 해야 되는 거니까, 예, 아주 그, 음, 체계적이고 뭔가 이렇게 순서대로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이 이제 짜여져 있으니까 그거대로 이제 움직여야 되는 거죠. 어, 그러다 보면은, 음, 닥친 일, 바로 앞에 눈앞에 있는 일에 물론 최선을 다하게 되는 거죠. 최선을 다하게 되는데 또 한 번쯤 이렇게 뭔가 일이 끝나고 나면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생각을 해야 되고 고민을 하고, 아, 뭐 좀 크게 보라, 뒤돌아보는 시간이 없지 않았나 하는 것을 한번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음의 여유가 없었나? 어, 왜 너무 이렇게, 음, 순간순간에, 어, 몰입을 해, 순간순간에 몰입을 하다 보니까 정말 진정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고 가는 건 아닌지, 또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음, 이러한 영상을 찍는 것도 한 번쯤은 좀 쉬어가는 시간 십 분 내외, 예, 십 분 내외, 예, 시간을 투자를 하는 거죠. 투자를 하고 이야기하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 끈을 놓지 않는 거죠. 그 끈을 놓지 말아야 되겠다는 생각, 그리고, 음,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여러분도 뭐 올해 얼마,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런 뭐 여러 가지 생각들도 들고 고민도 들고 걱정도 들고 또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고민도 많이 해야 되고 또 새해 계획도 세우고 할 텐데, 음, 아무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갖는 건 매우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음, 또 오늘도 저는 이제 이 영상을 찍고 또 정리할 건 정리를 하고 해서 또 다음 일을 준비해야 되는 그런 또, 또, 음, 해야죠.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생각을 하게 돼요. 그 생각을, 아, 앞으로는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또 이왕이면은, 음, 좀 더 뭔가 발전할 수 있는 것이 뭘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려고 그래요. 많이 하려고 그럽니다. 많이 하려고 그러고, 그것이, 음, 나한테 좋지 않은 영향이나 좋지 않은 에너지가 있다면 그런 것들을 지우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되도록이면, 음, 그런 부분들을 줄이고, 어, 성장할 수 있는 에너지를 많이 키우려고 생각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 네. 음, 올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그 가다듬고, 어, 떼어낼 부분들은 떼어내고 또 붙여야 될 부분들은 새로 붙이고 해서, 어, 단단한 자신을 만들기를 응원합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